글로벌 대세 아이돌 방탄소년단이 서울의 얼굴로 전격 발탁됐습니다. 방탄소년단은 서울 관광 광고 BTS 서울 라이프에 출연했는데요. 이 영상은 티비와 온라인을 통해 전 세계 백여 개 국가에 방영될 예정입니다.
나처럼 서울에서
영상 속에서 소년들은 야경이 멋진 한강공원에서 파티를 열거나
서울 사람들은 먹고 싶은 게 생기면 공원을 식당으로 만들고 산책을 하고 싶을 땐 하늘 위를 걷
유유히 도심 산책로를 걷기도 하고요.
더운 날이면 한강으로 가서 마음껏 즐기고
시원하게 수상 레포츠를 즐기는가 하면 숨은 맛집에서 삼겹살을 먹는 등
이모! 이모, 여기 양파 좀 더 주세요. 반찬과 서비스가 생기는 마법의 주문을 외치고
<laughs> 유쾌한 서울의 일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서울을 알리는 서울관광 명예 홍보대사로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인데요. 다음 달 일본에서 열릴 자신들의 월드투어에서는 광고 영상을 비롯해 서울의 명소 사진 전시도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. 방탄소년단이 안내하는 서울, 빠져들지 않을 수 없겠죠. 이번 주말 여러분들도 방탄소년단처럼 서울 곳곳의 즐거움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
나처럼.